손병희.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 팔일에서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. 한말 천도교의 지도자, 독립운동가. 천도교 제삼 세 교주를 지냈다. 민족대표 삼십삼 인으로 삼일운동을 주도하다 체포되었으며 교육, 문화사업에 힘썼다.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공로 훈장 중장이 추서되었다. 호의암, 초명응구, 후명규동. 충북 청주 출생. 천팔백팔십이 년 이십이 세 때 동학에 입교, 삼 년 후 교주 최시형을 만나 수제자로서 연성수도하였다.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 때 통령으로서 북접의 농민군을 이끌고 남접의 전봉준과 논산에서 합세, 호남, 호서를 석권하고 북상하여 관군을 격파했으나 일본군의 개입으로 실패하고 원산, 강계 등지로 피신하였다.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최시형의 뒤를 이어 삼 년 동안 지하에서 교세 확장에 힘쓰다가 천구백일 년 일본을 경유, 상하이 상해로 망명하여 이상헌이라는 가명을 사용하였다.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 오세창, 박영효 등을 만나 국내 사정을 듣고 천구백삼 년에 귀국, 두 차례에 걸쳐 청년들을 선발하여 일본으로 데리고 건너가 유학시켰다. 천구백사 년 권동진, 오세창 등과 개혁운동을 목표로 진보회를 조직한 후 이영구를 파견하여 국내 조직에 착수, 경향 각지의 회원 십육만 명을 확보하고 전 회원에게 단발령을 내리는 등 신생활운동을 전개하였다. 이듬해 이영구가 배신하여 친일단체인 유신회와 합하여 일진회를 만들고 을사늑약에 찬동하는 성명을 내자 즉시 귀국하여 일진회와는 관계가 없음을 밝히고 이영구 등 친일분자 예순두 명을 출교시켰다. 천구백육 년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하고 제삼 세 교주의 취임, 교세 확장운동을 벌이는 한편 출판사 보성사를 창립하고 보성, 동덕 등의 학교를 인수하여 교육, 문화사업에 힘썼다. 천구백팔 년 교주 자리를 박인호에게 인계하고 우이동에 은거, 수도에 힘쓰다가 천구백십구 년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대표로 삼일운동을 주도하고 경찰에 체포되어 삼 년형을 선고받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복역하다가 이듬해 시월 병보석으로 출감 치료 중 별장 상춘원에서 사망했다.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공로 훈장 중장이 추서되었다.